진접 서희스타힐스 59B 타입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할게요. 제 첫 집 장만한 곳인데요. 일단 입구에서 들어오시면 이런 식으로 제가 와인을 좋아해가지고 와인 좀 있고, 신발장 이렇게 있고요. 그 다음에 이런 식으로 신발장과 소화기가 하나씩 비치되어 있고, 저는 중문을 달았는데요. 이렇게 중문 그때 당시 80만원인가 주고 했습니다. 그리고 저는 방으로 만드는 게 좋다고 해서 벽을 원래는 뚫어가지고 한 방으로 했는데 저는 이렇게 방으로 했습니다. 근데 잘한 선택인 것 같아요. 이게 세 번째 방. 생각보다 되게 좋아요. 여기 옷장 같은 게 이렇게 마련되어 있고요. 그 다음에 제가 개인적으로 서희스타힐스를 좋아하는 이유 중에 하나가, 진접을 좋아하는 이유가 view가 정말 좋아요. 제가 창문을 좀 안 닦아가지고 너무 더럽지만 지금 보시면 자연을 품은 도시가 진접이라고 얘기했듯이 정말 좋아요. 이렇게 좋고, 여기는 개인 방으로 쓰든 아니면 룸으로 드레스룸 형식으로 해도 되고요. 그 다음에 여기는 두 번째 방. 두 번째 방은 저는 개인적으로 컴퓨터 쪽을 하기 때문에 컴퓨터를 이렇게 마련해 놓고 했고, 역시나 view가 좋습니다. 여기 침대 하나 놨고, 그 다음에 여기 거실입니다. 솔직히 59B 타입이라고 그러면 굉장히 작을 거라고 생각하는데 굉장히 작은 편은 아니에요. 사실 제가 짐이 많지 않은 것도 있지만 전체적으로 신혼 살림 하기엔 딱 좋은 것 같아요. 저는 가스 연결을 안 돼 있지만 가스 이렇게 돼 있고요. 여기 전 레인지, 그 다음에 이거는 제가 다른 거고요. 식기세척기, 그 다음에 이것도 다른 거고, 그 다음에 이거 역시 제가 좀 삼성 세탁기하고 건조기 달았고요. 공간이 되게 잘 빠진 것 같아요, 제 개인적으로. 그리고 전체적으로 그때 당시 저 같은 경우는 첫 집이기 때문에 굉장히 좀, 참 슬프지만 지금 원래 결혼을 하기로 했던 사람하고 좀 안 좋아져서 저 혼자 살고 있지만 개인적으로는 이걸 신혼집으로 생각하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다 맞췄어요. 이거 소파도 지금 딱 깔맞춤 형식으로 이게 한 80만원 정도 주고 샀거든요. 이건 한 6만원 정도? 이것도 다 맞춘 거예요, 사실. 아무것도 없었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이것도 어떻게 보면 화이트 톤으로 해서 50만원 정도 주고 산 거고요. 이것도 냉장고 역시 다 맞춤형으로 산 거예요. 하고 이제 안방. 제가 개인적으로 안방도 59B 타입이 하면 되게 작을 거라고 생각하는데 작지가 않아요. 이렇게 좀 지저분하지만 이렇게 돼 있고, 여기 화장실도 이런 식으로 비데가, 여기 안방 화장실은 비데가 설치되어 있습니다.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그 다음에 팬트리 공간이 안방에는 있어요. 굉장히 잘 돼 있고, 그 다음에 안방 베란다가 이런 식으로 정말 좋죠. 저는 와인을 좋아하기 때문에 와인을 이렇게 먹으면서 이렇게 예전 여자친구하고 여기서 좀 많이 지냈었죠. 이게 지금 59B 타입이에요. 애 한 명 정도 같이 지내는 것도 괜찮고, 59B 타입이기 때문에 굉장히 작을 거라고, 23.8인가요? 그 정도 되는 거로 해서 다 작을 거라고 생각하는데, 여기 진접 서희스타힐스는 굉장히 잘 빠졌어요. 집 자체가 워낙 잘 빠져가지고 개인적으로 너무 만족을 하지만 제 개인적인 사정 때문에 좀 집을 내놓긴 했는데 좀 많이 아쉬운 곳이긴 해요. 이렇게 자연을 품은 것 자체도 좋고, 일단 서울에서 오시다가, 서울에 계시다가 여기 진접을 오게 되면 뭔가 좀 힐링하러 온다는 느낌? 제가 좀 호주를 자주 가는 편이긴 한데 호주를 갔을 때 그 느낌하고 비슷해요. 그리고 저희 집만의 약간의 공간이라면 여기 좀 팬트리 공간이 하나 있거든요. 이거는 여기 입주했을 때, 이 입주했을 때만 할 수 있었던 공사였어요. 그래가지고 저 0.5평 공간에 팬트리 공간도 어떻게 보면 저희 집의 가장 큰 장점이 아닐까 싶습니다. 정말 다시 제가 여자친구를 만나서 결혼을 한다면 여기가 신혼집으로 다시 하고 싶지만 지금 상황은 그런 상황이 아니기 때문에 저 같은 경우는 이 집을 내놓았고요. 좀 많이 아쉬운 집이기도 합니다. 혹시 서희스타힐스, 진접 스타힐스 이쪽 찾아보시는 분들은 좀 동영상 보고 체크하는 게 좋을 것 같아서 여기에 올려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